덧셈 1단 들어가겠습니다. 1블럭 친구하고 1블럭 친구가 만났어요. 그러면은 1, 1, 2 친구가 되겠지요. 다시 1블럭 친구하고 2블럭 친구가 만나면은 자, 1, 2, 3이 되겠죠. 자, 1블럭 친구하고 3블럭 친구하고 만나면 1, 3, 4가 되겠죠. 여기까지가 1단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1, 1, 2, 1, 2, 3, 1, 3, 4. 자, 1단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2단 작은 동수 더하기로 들어갈게요. 1블럭 친구하고 1블럭 친구하고 만났어요. 2블럭이 되었죠. 2블럭 친구하고 2블럭 친구하고 만났어요. 4블럭 친구가 되었죠. 3블럭 친구하고 3블럭 친구하고 만나면 누가 될까? 자, 여기에서 아까 516을 했었죠. 그래서 6블럭 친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3, 3, 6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자, 4블럭 친구하고 4블럭 친구하고 만나면 4, 4, 8, 4, 5, 6, 7, 8, 4, 4, 8. 그러면 5블럭 친구하고 5블럭 친구하고 만나면 뭐가 될까? 자, 학교가 되어서 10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작은 동수 2단을 끝냈습니다. 그러면 떨어뜨리면서 다시 한번 동수 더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1, 1, 2, 2, 2, 4, 3, 3, 6, 4, 4, 8, 5, 5, 10. 자, 이렇게 해서 2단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3단은 5기준수야. 5기준수 친구가 자, 지금부터 다른 친구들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16, 527, 538, 549. 아까 9, 9 친구 됐죠? 그 다음에 5, 5, 10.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다시 한번. 자, 5 대장수로 해서 5 친구가 다른 친구들한테 들어가면은, 자, 몇이 되는지 알아볼까요? 516, 527, 538, 549, 5, 5, 10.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자, 3단 5기준수, 자, 3단 끝났습니다. 그 다음 4단은 뭐냐면, 4단은 조금 더 큰 수들을 갖다가, 자, 동수 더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1부터 5까지 동수 더하기를 한 게 2단이었죠. 그러면은 4단은 6부터 9까지 더한 게 10까지 더한 게, 자, 동수 더하기, 큰 동수 더하기예요. 그래서 6하고 6을 더해보겠습니다. 6, 6, 6, 학교 나왔네. 12, 7, 7, 학교 나왔네. 14, 8, 8, 학교 나왔네. 16, 9, 9, 학교 나왔네. 18, 10, 10, 20, 학교 나왔지요? 5, 5, 10, 5, 5, 10, 10, 10, 20. 여기까지가 4단 큰 동수 더하기였습니다.